백십사 번 같이 한번 보십시다. 여기 지금 보면은 자, 하나는 ing, 하나는 to부정사. 동사 자리인지 생각 먼저 해주시고 the question, 질문이 ask, ask는 묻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듣는 사람들한테 뭐 한다? 골라달라고 요청한다. Among several alternative, alternative 대안이지. several라고 하는 표현은 여러라는 뜻으로 보시겠고 among은 뭐뭐 사이에서 전치사로 보시면 되겠죠. ask, invite, cause, enable 또 자주 나오면 allow, encourage 요런 애들이 어떻게 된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를 취한다 라고 볼 수 있어야 되겠지. 여기에는 또 어떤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 보면 invite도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to choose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 질문이 요청해 듣는 사람들한테 골라달라고, 뭐를 여러 대안들 중에서 골라달라고 요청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to choose가 정답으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B를 가서 한번 봅시다. 자, 요 정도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뭐 아까 얘기했듯이 목적어 to부정사 구조 요 정도는 반드시 알아야 되고 조금 더 확장해야 되겠지 당연히. B를 가서 보면 하나는 like, 하나는 alike로 볼 수 있어. Like는 뭐 동사 내진 전치사고 alike는 형용사죠. 그렇게 볼 수 있어야겠고 dilemma, tale, 딜레마 이야기는 are 뭐뭐다. 자, 근데 like, alike 뒤에 보니까 folk tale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네. 어떤 거? 요게 명사죠, 명사. 명사라고 하는 것을 우선 보고 in that, in that 접속사야. They are usually short, simple. 그 다음에 이제 driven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찌됐든 간에 이건 접속사다. 그러니까 여기 명사만 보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alike라고 하는 표현은 형용사인데 여기 있는 이 alike는 서술 형용사라고 불러. alike, 그 다음에 alive, 그 다음에 asleep, 그 다음에 absent 이런 표현들 또는 afraid 이런 애들을 뭐라 부른다? 서술 형용사. 서술 형용사의 특성은 뭐지? 명사 수식이 안 돼. 명사를 직접 수식할 수가 없어. 명사 수식을 할 수가 없다. 일반적으로 보어 위치에서만 쓰여. 문장 끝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잘 생각해봐. 뭐 absent 같은 표현이야. 결석한이라는 뜻이잖아. 근데 결석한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없잖아. 그지? afraid 두려워하는 이라는 뜻이야. 근데 afraid 뒤에 어떤 명사 오는 거 본 적 있어? 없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얘네들을 서술 형용사라고 불러. 그래서 여기서 뒤에 이제 얘가 얘를 수식할 수는 없어. 무조건 틀린 거니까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전치사로. 딜레마 tale이라고 하는 것은 민속 설화와 같다. In that 이런 점에 있어서 in that 접속사죠. In that except that만 전치사하고 that을 쓸 수 있지. 그래서 딜레마 tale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보통은 짧고 간단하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그리고 driven, driven이라고 하는 것은 또 이어진다 또는 만들어진다. 전적으로 뭐에 의해서? 줄거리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어떻다? 민속 설화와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요 alike라고 하는 애가 어떤 것으로서 서술 형용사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 서술 형용사는 어떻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명사를 직접 수식할 수 없다라고 하는 원칙, 종류하고 원칙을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해야 돼. 그런 포인트들을 기억해 주시면 이런 것들도 아, 요거 수식 안 되니까 형용사가 당연히 명사 수식할 수 있지만 얘는 아니니까 안 되니까 안 되는구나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정리를 해 주시고 자, C를 가서 한번 봅시다. C를 가서 한번 보면 tell하고 be told Aloud는 우리가 이제 크게 라는 의미로 소리내서 크게 부사로 볼 수가 있는 표현이고, 그러니까 어때? tell 뒤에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없고, be told니까 당연히 수동이니까 뒤에 목적어 없고, be meant to라고 하는 표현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their story and tale, 그들의 이야기하고 tale도 이야기야. 그것들은 뭐뭐 하도록 되어 있다. 크게 말되도록 되어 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to부정사지만 이것도 어떻게 능수동을 묻고 있는 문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뒤에 목적 없으니까 정답은 be told가 될 수밖에 없지. 그럼 정답은 몇 번으로? 오 번이 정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하고, 여기에서는 솔직히 뭐 좀 굵직굵직한 거는 없었는데 alike 같은 애를 좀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이게 정답은 아니니까 여긴 좀 그렇고, in that, in that 들어가 있는 게 접속사로 쓰인 거잖아. in that이 접속사로 쓰인다 라고 하는 포인트로 같이 기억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오늘은 이 정도로 어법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